어떤 독수리가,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화라는 것은 동물들을 통해서 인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토끼와 거북이 이런 것도 인간의 삶이죠. 뭐 호랑이하고 토끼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솝우화를 비롯한 다른 나라에서도 우화들은 많아요. 그런데 어느 날 독수리 새끼가 길을 잃고 헤매다가 그거를 불쌍하게 여긴 닭이 독수리를 데려다가 키웠대요. 다른 병아리들과 함께. 독수리 새끼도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야? 계속 병아리랑 같이 사니까 자기가 누군지 알았어요? 병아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점점 몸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점점 커지는 거지. 근데 다른 병아리들이 야, 너 뭐냐? 우린 다 이만한데 왜 이렇게 커? 너 이상한 거 아니야? 그랬더니 얘가 뭐래요? 아니야, 나도 병아리야. 왜 그래? 이러면서 이제 병아리처럼 어느 날 엄마보다 더 커졌어. <laughs> 자기는 왜 이렇게 클까? 늘 고민이 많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매 한 마리가 나타나서 닭들을 습격하기 시작합니다. 다 도망갔죠? 얘도 어때? 얘도 막 도망갔어요. 도망가다가 너무 몸이 크니까 숨을 수 있어 없어? 마당에 딱 한켠에서 이제 죽었구나 죽었구나 죽었구나. 매가 막 날라오다가 어, 왜, 왜 이렇게 닭이 크지 하고 딱 가까이 봤더니 뭐야? 독수리거든? 이거 어때요? 꽁지가 빠져라 다시 날라서 도망갑니다. 얘 독수리는 어땠어요? 언제 잡아먹히나 나 죽을지도 몰라 죽을. 근데 자기 앞에서 매가 자기 보고 깜짝 놀라 도망가니까 어때? 왜 저러지? 미쳤나? 다행이다. 다음에는 숨을 장소를 더 마련해 놔야겠다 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말이 돼요? 지금 매가 왜 도망갔어? 독수리인 줄 알고 도망갔는데 독수리가 지가 병아리인지 알고 있으니 문제입니까? 아닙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야, 매가 왜 도망갔지? 그러면서 다른 병아리에게 물어보든 아니면 뭐 개나 고양이한테 물어보든 어차피 우하니까. 근데 어떤 생각을 했어요? 다행이야. 다음에는 내가 숨을 곳을 찾아야지. 얼마나 어리석어요? 자신이 누군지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빛이거든요. 그리스도 안에 머물 때 참빛을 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무슨 일 있으면 사주 보고 무슨 일 있으면 미신 같은 거 무서워가지고 벌벌 떨고 있고 부적 있으면 건들지도 못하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매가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 독수리가 지가 병아리인 줄 알고 숨을 곳을 찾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무엇이 두렵습니까? 두려워하지 않으면 괜찮다는 거죠. 베드로도 두려워하지 않을 때는 물 위를 걸었지만 풍랑 때문에 의심을 품으니까 빠져들었다는 거죠. 내가 당당할 수 있는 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는 것만 가지고 될 것 같아요? 머리로 알고 돼? 오늘 아 그래 맞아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난 두렵지 않아 될 것 같아요? 갑자기 꿈에 삼 일 동안 돌아가신 분이 나와 처참한 모습으로 무섭죠?
밤에 눈 떴더니 네 시 사십사 분이야. 오! 삼 일 동안 반복이 돼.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서우니까 화장실도 못 가고 참고 있고 물 마시러도 못 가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독수리보다 더 대단한데 그깟 잡신을 왜 무서워합니까? 앞에 나타나면 어떻게 하면 돼? 어이 깜짝이야, 놀랬잖아. 이러면 돼요. 왜 노, 갑자기 나타나서 놀란 거지 존재 자체가 무서워서 놀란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그래요. 궁합이 안 맞다, 뭐가 안 맞다, 뭐가 안 맞다? 그런 거에 대해서 왜 자꾸만 치우칩니까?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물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수맥 흐르는 데 있죠, 수맥. 제가 신학교에서 연구해봤습니다. 수맥이 흐를 때 이 수맥이 굉장히 높이까지 영향을 미치잖아요. 근데 이 수맥이 언제 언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요, 보통? 정신을 집중하고 있을 때나 잠을 잘 때는 인간에게서 다른 파가 나오죠. 평상시에 알파파 나오고 베타파 나오다가 이렇게 점점 뭔가 이렇게 집중할 수, 이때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신학교에 되게 꿈자리가 뒤숭숭한 방이 있었어요. 그 신학교에도 있어요, 그런 데가. 그래가지고 여기 옛날에 무슨 뭐 빨간 동자라느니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 전 모르겠지만 우리 총회장님 아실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거기 상여집이 있었다면서요. 그 왕림 쪽에. 진짜예요? 그러니까 뭐 상여를 놓는 집이 있었대요. 거기 이렇게 신학교 이렇게 마당 끝자락에. 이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밤에 빨간 동자를 봤다는 그런 신학생도 있고 막 그래요. 밤에 어떤 애가 눈 빨개 가지고 이렇게 서 있었다는. 제가 밤에 새벽 한두 시에 막 돌아다녀 봤는데도 없었거든요. 근데 살쾡이는 봤어요. 살쾡이. 깜짝 놀라서 제가 화장실에 딱 들어갔는데 누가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빨간 동자하고 불 딱 켰더니 살쾡이가 있단 만한 게 저를 딱 보고 있길래 어, 놀랬잖아요, 제가. 그래갖고 옆으로 비겼더니 옆으로 쓱 지나가더라고요, 그냥. 이런 경우는 있었지만, 근데 무서워하고 막 잠도 못 자고 해서 방 하나가 폐쇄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방이 왜 그런가 하고 제가 가서 봤더니 수맥이 장난이 아니야. 근데 십자가를 놓고 성가를 틀어놨더니 수맥이 잡혀요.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 뽕짝 불러도 잡혀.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 나이가 들수록 뽕짝이 좋아지죠? 왜 그런지 알아요? 인생을 알고 감정의 깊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뽕짝이라는 자체가 가사가 그런 게 아니라 뽕짝은 어떻게 불러야 돼? 정성 들여 불러야 돼. 뽕짝은 대충 부를 수가 없어, 그죠? 발라드는 뭐 대충 부를 수 있잖아요. 너는 장미보다 이렇게 되지만 뽕짝은 뭐예요?
두만강 막 이렇게 인상까지 써가면서 막 불러야 되지 않습니까? 마음이 심겨진다는 거죠. 근데 성가 부를 때 어떻게 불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바꿀, 이러면 돼요, 안 돼요? 마음을 담아서 불러야 합니다. 뽕짝만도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쨌든 그러니까 이 수맥이 잡혀요. 이런 걸 느낍니다. 열심히 기도. 그래서 기도할 때 저 그거 해보고 싶어요. 어떤 분 기도할 때 옆에 가서 수맥봉 딱 놓고 잡히나 안 잡히나. 진짜 웃겼던 게 뭐냐면 신학생들이 기도를 딴 생각하면서 해봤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안 잡혀요. 마음을 담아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근데 잡혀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진짜 신기했어요. 그래갖고 그때 토요일 날 저하고 의무부원, 제가 의무부장이었었거든요. 신학교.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실험해봤더니 이게 잡히는 거야. 우리가 아픈 사람 가서 기도해 줄 때 기도의 힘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 명이 가서 기도해 주면 그 사람 안에 하느님께서 오셔서 치유하시고 위로를 주신다는 거죠. 기도하는 사람 역시 그것을 체험하게 되고, 우리 이런 존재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어, 갑자기 꿈자리가 이상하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기도하면 되지. 더 열심히 미사 나오면 되죠. 돌아가신 분이 계속 꿈에 처참한 모습으로 나왔다면 나에게 뭔 얘기하는 겁니까? 놀래키려고? 아, 미쳤어요. 죽은 사람이 무슨 놀래키려고 나옵니까? 왜 나오는 거예요? 죽은 사람은요, 우리에게 정확한 메시지를 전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 내 안에 남은 인상으로 나에게 메시지를 주는데, 꿈도 마찬가지예요. 나쁜 꿈은 없습니다. 강렬한 메시지일 뿐이죠. 우리가 밤에 자면서 꿈을 몇 가지 꾸는지 알아요? 꿈은 수평적이에요. 오 분을 자도 한 시간의 꿈을 꿀 수 있는 겁니다. 꿈은 우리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것이 아니라 꿈은 뭐예요? 단편적이면서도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죠. 어느 날 그런 거 있잖아요. 꿈에 한 삼 박 사 일 여행인데 눈 떴더니 얼마 지났어? 한 십 분 지났을 때 있죠? 이런 경험 없으세요? 그러니까 꿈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꿈꾸는 거 어떻게 할 수 있대? 옆에서, 옆에서 자는 사람이 꿈꾸나 안 꾸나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돼? 눈 까뒤집어 보면 돼, 이렇게. 그럼 눈이 이렇게 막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렘수면이라고 합니다. 렘수면. 그러니까 이 눈동자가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때 꿈꾸는 겁니다. 그리고 멈춰 있으면 꿈을 꾸지 않는 거죠. 그래서 잠이라는 것은 두 시간 주기로 자는 게 좋대요. 짝수 주기로. 왜냐하면 인간이 잠이 들어서 이렇게 숙면을 취할 때까지 짝수 주기로 간다고 합니다. 근데 더 신기한 건 만약에 다섯 시간뿐이 안 자는데 어, 나는 왜 말끔하죠? 이건 뭐냐면 주기가 바뀐 겁니다. 인간이 이런 존재예요. 원래는 짝수로 잠을 자야지만 인간이 피로가 풀릴 수 있는데 홀수로밖에 잘 수 없다면 몸이 알아서 움직이는 거죠. 주기가 바뀐다는 겁니다. 왜 그래요? 하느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없는 사람조차도 적응하게 만드셨죠. 우리 눈동자도 어때요? 어두운 데 들어가면 눈동자가 커져요, 작아져요? 작아져요?
어떤 분들은 작아진대. 어, 여러분들 혹시 그 눈 안에 있는 이, 이 눈동자를 조절하십니까? 그러면서 멀리 봐야 되겠다. 작아지고 가까이 봐야 커지고 막 그래요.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햇빛 같은 데 가면은 눈이 어떻게 돼? 작아지죠. 이걸 가지고 만든 게 뭐예요? 이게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인간의 눈을 보고 만든 거잖아요. 조리개를. 마찬가지예요. 하느님께서 얼마나 정확하게 만들어 놓으셨는지 몰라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뭘 두려워합니까? 우린 믿음이 있는데. 일반 사람들도 그렇게 귀하게 만드셨는데 우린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고 있으니 참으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만 가지면 돼? 믿음만 가지면 되죠. 믿음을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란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적은 하느님께로부터 나오지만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질문 하나 할게요. 성경에 보면 얼마 전에도 제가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고도 치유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몇 명 나올까요? 성경에? 갑자기 헷갈리기 시작했어. 몇 명 나와요? 한 명. 누구요? 그러니까 누구? 제가 한 명 아니면 여러 명이겠죠. 여러 명이라고 하셨죠. 그럼 누구 나와요? 한 명이 아닐 것 같으니까 여러 명 찍으신 겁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 이제는 성경을 보는 눈이 좀 달라지신 것 같아요. 어디 가서 질문하면 당연히 한 명이지. 왜 한 명만 나오니까. 하혈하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죠. 몇, 몇 해 동안? 열두 해 동안. 열두 해 동안 손을 댔어요? 열두 해 동안 고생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니까 치유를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명 나온 줄 알았어. 근데 아닙니다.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사람은 모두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죠. 치유를 받았다는 겁니다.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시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그저 손이라도 그분의 옷에 손을 대면 내가 낫겠지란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요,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나을 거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치유받았다면 우리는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뭐합니까? 미사를 봉헌하잖아요. 옷자락에 손대는 것보다 더 큰 겁니다, 이게. 왜? 미사는 예수님께서 당신을 희생제물로 내어놓으셔서 인간을 구원하신 제사를 성부께 드린 바로 십자가상의 제사가 이 미사 때 우리에게 다가오고 은총이 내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사 참여할 때는 어디 있는 거다? 십자가 아래에 있는 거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대단한 게 바로 미사요. 우리는 옷자락에 힘들게 손대지 않아도 미사 안에 참여하면서 주님께 기적을, 치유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왜 안 일어나?
옷자락을 만진다고 해서 다 치유받습니까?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어떤 여인이, 하혈하는 여인이 옷자락에 손대고 기적을 체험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누가 나 만졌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막 껴가지고 이 사람 만져대고 저 사람 만져대고 그러는데 누가 만졌다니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아니다. 누가 나를 만졌다. 그냥 만지는 사람이 아니라 간절히 바래서 기적의 힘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사 참여한다고 해서 다 기적 체험해요? 미사 안에서는 기적이 있고 치유가 있지만 의식하지 않고 뭐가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그 은총을 충분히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한대 미사에 목숨 걸으라고 했죠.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미사 와서 어떻게 해? 주일날 보면 눈에 써있지. 억지로 왔음, 부인에게 끌려왔음, 엄마한테 끌려왔음, 그리고 벌 받을까 봐 왔음, 다 써있잖아요. 이건 믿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앉아서 뭐가 닫혀있어? 귀가 닫혀있고 마음이 닫혀있죠. 말씀이 그 안에 자리 잡지 못합니다. 하느님은요, 뭐든지 할 수 있는 분이지만 한 가지만큼은 하지 않으십니다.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줬기 때문에 인간에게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기 때문에 기다리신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 되는데 왜 받아들이지 못해? 걱정이 가득해서, 염려가 가득해서, 분심이 가득해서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온갖 핑계를 대면서 귀를 닫고 또 마음을 닫고 있으니 말씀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안에서 자리 잡지도 못하니까 씨가 어떻게 돼요? 아시잖아요. 길바닥에 떨어진 씨, 돌밭에 떨어진 씨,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가 돼가지고 이게 싹도 태우지 못하고 열매도 맺지 못한다는 거죠. 성경에 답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온전히 그분만 바라보면서 믿고 그분을 따르면 되는데, 믿음은 어디서 온다? 들음에서 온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고 미사 안에 온전히 머물고 이러다 보면 내 안에 체험이 있고 내가 바뀌게 되고 믿음이 있으니 기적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빛 안에서 살아가면서 나 또한 빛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잊지 마세요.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온전히 믿고 주님 안에 머무십시오. 우린 이미 옷자락에 손을 대고 있는 거예요. 그분 안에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기적은 일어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면서 자꾸만 들으려고 하세요. 말씀을 듣다 보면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거죠. 잘 맡기도록 하세요. 잘 머물도록 하세요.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